밥상은 오늘도 조용했습니다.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작은 숨소리처럼 흐르고 있었습니다. 예전엔 이 밥상이 늘 시끌벅적했는데 언제부터인가 말보다 한숨이 더 많은 식탁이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 앉아 계셨고 어머니는 습관처럼 국을 데워 놓으셨습니다. 자식이 온다는 말에 반찬을 하나 더 꺼내놓고 괜히 티비 소리를 조금 키워놓습니다. 문이 열리고 늦은 시간에 자식이 들어옵니다. 피곤한 얼굴로 인사 한마디를 던지고는 자리에 앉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오랜만이에요. 어머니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으며 말합니다. 바쁠 텐데 와줘서 고맙구나. 밥은 먹고 자야지. 아버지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입니다. 예전엔 그렇게 엄하던 분이 이제는 말수가 부쩍 줄어버렸습니다. 밥을 먹는 동안 대화는 많지 않습니다. 괜히 묻고 싶어도 괜히 잔소리로 들릴까봐 말을 삼키는 부모님, 괜히 말 붙였다가 눈물 날까봐 고개만 숙인 자식. 그러다 자식이 숟가락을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잠시 망설이다가 오래 묵혀둔 말이 조심스레 흘러나옵니다. 저 사실 요즘 들어서야 알겠어요. 왜 그렇게 잔소리하셨는지, 왜 그렇게 아끼셨는지. 부모는 아무 말 없이 자식을 바라봅니다. 그 눈빛에는 놀람도, 기다림도, 조용한 두려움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자식은 숨을 한번 크게 내쉬고 말을 잇습니다. 젊을 땐 당연한 줄 알았어요. 집이 있는 것도, 밥이 나오는 것도, 어디 아프면 곁에 누가 있는 것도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다 아버지 어머니이셨더라고요. 어머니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고개를 숙입니다. 괜히 눈을 마주치면 눈물이 날까봐 국그릇만 바라봅니다. 아버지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작게 한마디를 하십니다. 우린 내가 잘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다. 그 짧은 말 한마디에 그동안 쌓여있던 시간들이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자식의 눈에도 눈물이 맺힙니다. 죄송해요. 너무 늦게 철이 들어서. 그래도, 그래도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는 그제야 자식의 손을 덥석 잡습니다. 미안하다는 말하지 마라. 살아줘서 고맙지. 아버지도 떨리는 손으로 자식의 등을 조심히 두드립니다. 부모는 자식이 잘못돼도 내 자식이고 잘 살아줘도 내 자식이다. 그날의 밥상은 어느 날보다 오래 이어집니다. 반찬은 식어가는데 마음은 오히려 따뜻해집니다. 예전엔 바쁘다는 이유로 어색하다는 이유로 서로에게 하지 못했던 말들이 뒤늦게나마 밥상 위로 하나씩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비로소 모두가 깨닫습니다. 가족은 완벽해서 힘이 되는 게 아니라 서툴러도 끝까지 손을 놓지 않기 때문에 힘이 된다는 것을. 늦어도 괜찮습니다. 고마움을 지금 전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